뭐? P라서 플래너를 안 쓴다고? 학습 플래너 작성 팁 나무아카데미가 알려줄게. 플래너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 쓰는 거야. 남들에게 예뻐 보이려고 플래너에 공을 들이는 것은 시간 낭비가 되겠지만 플래너는 꼭 써야 해. 똑같은 과목이어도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얼마나 공부했는지 기록하는 게 중요해. 혹시 이렇게 작성하고 있는 사람 있어? 이렇게 작성하면 안 돼. 우선 첫 번째는 학습량이 과도한 걸 알 수 있지? 학습 계획을 짤 때 학습 의지가 넘쳐 과도하게 학습량을 설정하기 쉬워. 하지만 이렇게 학습량을 설정하고 실천을 못한다면 계획 전체가 어긋나서 쉽게 공부를 포기하게 되기 때문에 실천 가능한 현실적인 학습량을 설정해야 해. 두 번째는 학습량이 구체적이지 않다는 게 문제야. 어떤 고전 문학을 어떻게 공부하는지 적어야겠지? 세 번째, 기출문제 풀기는 꼭 필요한 학습이야. 하지만 개념이 정립되지 않았는데 무작정 기출문제를 푼다면 소용이 없겠지? 따라서 자신의 학습 정도에 맞춰서 학습 방향 및 방법을 설정해야 해. 이런 식으로 플래너에 계획을 적으면 돼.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계획의 이행 여부를 표시하고 순공 시간도 표시하는 거야. 어때, 쉽지? 플래너 열심히 쓰고 나무아카데미와 공부하자.